되게 지지부진한 것처럼 보이, 보이죠.
예.
근데 그게 당연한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 예.
예, 이거보다 더 말끔하게 빨리빨리 이렇게 정리되면 좋겠지만 그게 원래 그렇게 될 수가 없는 사건이에요.
예. 예.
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연구자 천팔백 년 이후에 주요 국가에서 일어난 친위 쿠데타 중에 실패한 게 거의 없다고, 뭐 거의 백이면 아흔아홉 정도는 다 성공했다고 그러잖아요.
예. 아, 예. 예.
그러니까 백 개 중에 한 개거든요. 이 사례도 잘 없고요. 그 그러니까 매뉴얼 같은 것도 잘 없죠. 이런 사건은.
네.
그다음에 대통령, 현직 대통령이 쿠데타를 했다가 셀프 쿠데타를 했다가 실패한 거기 때문에 대통령이 임명한 그 권력자들이 모든 국가기관에 다 있잖아요.
예. 예.
공범이 사방에 다 있어요.
아, 예.
그러니까 이게 말끔하게 정, 짧은 시간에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불가능한 사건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만하면 잘 가고 있다.
아, 그렇습니까?
총체적으로는 그렇게 봐요.
작가님 그 말씀 듣고 보니까 갑자기 좀, 어, 마음에 어떤 약간 위로가 됩니다. 예, 왜냐하면 어제 오늘 너무 답답해하고 막 이 분노와 막 이 주변에 모두가 그러고 있어가지고요.
예, 근데 <laughs> 예.
예.